어느 날 바다의 작은 인어공주는 그녀의 친구인 꼬마 돌고래 돌피와 놀고 있었어. 그 둘이 즐겁게 놀면서 함께 수영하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지. 꼬마 돌고래 돌피가 궁금해서 그쪽으로 수영하려고 하는데 인어공주가 말리며 경고했어. 고기잡이 배에서 나는 소리지도 몰라. 조심해야 돼, 돌피. 하지만 돌고래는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어.
아니야, 아니야. 그 소린 유람선에서 나는 소리야. 구경할 거야. 금세 돌아올게.
인어공주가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돌피는 물속으로 다이빙해서 수면 위에 닿자마자 헤엄쳐 모습을 보였어.
우후! 내가 점프하는 거 보이지? 잘 보라고. 우후!
하지만 돌고래를 본 사람들은 여행하는 사람이 아니었어. 바로 해적이었지. 그리고 그 배는 거대한 해적선이었던 거야. 해적 중 한 명은 그 즉시 선장에게 돌고래를 봤다고 말했어. 해변에 다다르면 그 돌고래를 팔아서 돈을 벌 수 있어. 그리고는 그물을 던지라고 명령을 했지. 돌피는 그것도 모르고 신이 난 나머지 아직도 묘기를 선보이고 있었어. 갑자기 그물에 걸리게 된 돌피는 너무 무서워서 외쳤어. 왜 그러는 거야? 살려줘! 바다 깊은 곳에서 돌피의 목소리를 들은 인어공주는 돌피를 애타게 찾다가 물 밖으로 나와 꼬마 돌고래 친구를 잡은 해적들을 발견하게 되었어. 인어공주는 곧장 해적선 앞으로 헤엄쳐갔어. 해적들의 시선을 끌려고 소리를 치기 시작했지. 너희 해적들, 나를 봐봐. 인어공주는 본 적 없지? 사악한 해적들은 인어공주를 보고도 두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
봐, 인어공주야. 우리가 귀신에 쓰인 게 틀림없어. 바보 같은 소리. 뭘 기다리는 거야? 어서 인어공주를 잡아!
해적들은 인어공주를 잡기 위해 또 다른 그물을 던졌어. 하지만 얼마나 재빨랐던지 그물을 빠져나왔지. 바다를 아주 잘 알고 있던 인어공주는 재빨리 두 개의 거대한 바위를 지나고 앞에 멈춰서 기다렸어. 빨리 와서 나를 잡아보라고. 어서! 사악한 해적들은 인어공주를 잡기 위해 바위 쪽으로 향했어. 하지만 그 거대한 배는 두 바위를 통과하지 못하고 갇히고 말았지. 인어공주는 이때다 싶어 친구에게 헤엄쳐갔어. 바로 그 순간 바위에 부딪힌 배는 바닷물 때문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라앉고 있었어.
서둘러, 인어공주.
인어공주 아리아는 배가 그물에 닿기 전 마지막 순간에 간신히 그물에서 작은 돌고래 친구 돌피를 구해낼 수 있었어. 다른 한편 가라앉던 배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해적들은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바위를 올랐지.
으아!
나 좀 살려줘. 다시는 해적 안 할 테니까. 절대 안 해.
인어공주가 친구를 구한 후 평화롭게 바다로 돌아오는 그 순간에 자신들이 부린 욕심을 후회하는 해적들이 목숨을 구걸하고 있었단다.
작은 인어공주와 사라져버린 물고기. 아주 먼 옛날 바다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어공주 아리아와 그녀의 사랑하는 왕자님 에드워드가 유람선 여행을 떠났어요. 그리고 먼 바다로 항해를 했지요. 여행은 너무나 즐거웠고 아침 햇살의 아름다움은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네, 왕자님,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라면 평생을 왕자님과 함께 여행할 거예요. 에드워드와 아리아는 여행했던 모든 섬에서 열대 과일을 따왔어요. 파인애플, 망고, 코코넛, 파파야, 파타야, 라즈베리, 바나나, 레몬 등등 정말 많았죠. 그들은 섬으로 돌아가서 이 과일들을 고국의 백성들에게 선물해줄 생각이었어요. 어느 날 왕자와 아리아 공주는 바다를 바라보다가 문득 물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리아 공주, 며칠 동안이나 바다에 물고기가 보이지 않는데 무슨 일일까요?
그러게요. 저도 느꼈어요. 제 친구 돌피도 며칠이나 보이지 않았는걸요. 바닷속의 세계가 너무나 걱정됐던 아리아 공주는 바닷속 왕국에 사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무사히 지내고 있는지 살펴보러 가기로 했어요. 에드워드 왕자는 뱃머리까지 아리아 공주를 배웅해 주었어요. 아리아는 굉장히 걱정이 됐죠. 왕자님, 제가 해질녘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분명히 바닷속에 뭔가 위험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는 배의 끝까지 걸어가더니 바닷속으로 풍덩 하고 뛰어들었어요. 아리아가 바닷속으로 뛰어들자마자 그녀의 다리는 마법처럼 다시 인어의 꼬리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아리아는 재빨리 헤엄쳐서 깊은 바닷속 왕국으로 향했지만 단 한 마리의 물고기 친구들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바다는 너무나 고요하기만 했죠. 아리아는 더 가까이 다가가서 가장 친한 물고기 친구들을 소리쳐 불렀어요. 돌피! 윌리! 모두 어디에 있는 거야? 얘들아! 하지만 아무런 대답도 없었어요. 아리아의 귀에는 그저 모래와 바닷물 소리만이 들려왔을 뿐이었죠. 웅장한 깊은 바닷속 왕국과 빛나는 푸른 바다는 고요하고 텅 빈 것만 같았어요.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는 모래 속의 조개 껍데기를 향해 헤엄쳐 갔어요. 조개 껍데기는 신기하게도 바닷속 세계의 모든 소리들과 파도를 기록할 수 있었거든요. 일기처럼 말이에요. 아리아는 조개 껍데기를 귀에 가져다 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듣기 시작했어요.
바닷속 왕국의 화창하고 즐거운 날이었어요. 형형색색의 물고기, 돌고래, 해파리들은 기분 좋게 헤엄치고 있었어요. 햇빛이 바닷물을 통과해 바닥까지 스며들자 사악한 마녀 베가와 베가의 조수 스네이크가 찾아왔어요. 그들은 왕국의 보물을 훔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베가의 왕국을 세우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거예요. 포세이돈과 그의 가족에게서 보물을 빼앗을 작정이었어요. 그때 베가와 스네이크는 상어떼를 만났고 그 길로 사라져버렸어요. 제가 들은 소식을 왕에게 전하기 위해 모래를 박차고 나갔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얼어붙고 말았어요. 굉장히 커다란 고기잡이 그물이 천천히 물속으로 내려오고 있었어요. 너무나 무서웠어요. 그래서 곧바로 숨어버리고 말았답니다.
아리아는 똑똑히 듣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는 조개 껍데기를 제자리에 내려놓고 곧장 고기잡이 그물을 찾으러 나섰답니다. 그렇게 잠시 동안 헤엄을 치다가 아리아는 바닷속 동물들로 가득한 커다란 그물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리아의 가장 친한 친구인 돌피도 그곳에 있었죠. 이런, 우리 돌피 드디어 찾았구나. 내 친구.
아리아, 서둘러. 당장 우리를 좀 구해줘. 이런 커다란 그물이 두 개나 더 있단 말이야.
인어공주가 어떻게 친구들을 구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동안 에드워드 왕자는 배 위에서 아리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리아가 떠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왕자는 굉장히 걱정이 되었죠. 그래서 결국 마법의 소금을 꺼내어 꿀꺽 삼키고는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왕자가 물에 뛰어들자마자 왕자의 다리도 인어의 꼬리로 변했어요. 그리고는 아리아를 찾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해서 헤엄을 치기 시작했죠. 그러는 동안 작은 인어공주는 세 개의 커다란 그물을 한데 모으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고기잡이 그물에 걸려버린 베가와 스네이크를 발견했답니다. 베가? 스네이크? 어쩌다가 그물에 걸려버린 거야? 정말이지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넌 바닷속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떠난 줄 알았는데. 상관없잖아. 난 물고기 친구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너희도 구해줄 거고. 구해준다고? 우리를? <laughs>
아리아가 말했어요. 우리를 구해준다고요.
그렇게 말했지. 나도 다 들었다고, 스네이크. 지금 네 다리가 모두 그물에 걸려있잖아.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사악한 바다 마녀는 우쭐대면서 스스로 빠져나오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아무런 소용도 없었지요. 스네이크, 좀 도와줘. 네 번째 다리를 빨리 잡아당기라고.
네, 마녀님.
머리를 둘 다 사용해야지.
도저히 못하겠어요, 마녀님.
베가, 그만둬. 네가 그럴수록 상황이 더 나빠질 뿐이야. 인어공주가 베가를 말리려고 애쓰는 동안 어부들은 위에서 또 다른 그물을 던졌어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인어공주도 그물에 걸리게 되고 말았죠. 나도 갇혔잖아. 안 돼. 이럴 수 없어. 그물이 더 내려오는지 보고 있었어야 했는데. <laughs> 움직이지 마, 아리아. 더욱 움직일 수 없게 될 테니까. <laughs> 내가 너보다 먼저 빠져나가서 왕국을 모두 없애버릴 거라고. 아리아 공주가 그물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에드워드 왕자가 도착했어요. 에드워드! 에드워드! 저 여기 있어요. 왕자는 온 힘을 다해서 손에 든 단검으로 곧장 아리아 공주를 그물에서 꺼내주었어요.
우리가 해적 어부들을 막아야만 해요, 공주. 얼른 서둘러요. 그렇지 않으면 더 많은 그물을 던질 거예요.
좀 기다려줘. 구해줄게. 인어공주는 그물의 줄을 따라 굉장히 빠른 속도로 헤엄쳤기 때문에 에드워드 왕자는 공주를 따라잡기가 힘들었어요. 그들은 한시라도 빨리 해적 어부들을 멈춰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죠. 그들이 더 많은 그물을 던지기 전에 말이에요. 아리아는 수면 위로 올라와 어부들에게 소리쳤어요. 저기요, 해적 어부들, 바다에 그물을 던지면 안 돼요. 물속에는 수천 마리의 바다 친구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다치게 해서는 안 돼요. 제발요. 하지만 해적 어부들은 아리아의 말을 무시해버렸어요. 그리고는 바닷속으로 그물을 하나 더 던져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는 동안 아리아는 두 손을 모으고 공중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어? 저거 인어잖아.
이를 지켜본 해적들은 처음 보는 인어의 모습에 덜덜 떨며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저거 봐! 인어가 떠 있다고! 날고 있는 것 같아!
아리아는 마법의 힘으로 거대한 파도와 강력한 바람을 일으켜 해적 어부들의 배를 고기잡이 그물과 바닷속 왕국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보내버렸어요. 돌아올 수 없는 아주 먼 곳으로 보냈죠.
아, 이런!
바다 좀 봐!
에드워드 왕자는 단검으로 재빨리 그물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바닷속 친구들은 자유를 되찾게 되었죠. 물론 사악한 마녀와 스네이크도 풀려나서 재빨리 도망을 쳤는데 왕자와 아리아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떠나버렸답니다. 아리아가 자신을 구해주었다는 사실에 굉장히 화가 났어요. 참을 수가 없었죠.
백암 마녀님.
백암 마녀님, 작은 인어공주가 진짜 우리를 구해줬어요.
우리가 아리아 덕분에 생명을 구했는지는 몰라도 내 계획은 변하지 않을 거야. 왕국을 모두 파괴하고 나면 보물은 다 내 차지가 될 테니까. <laughs> 작은 인어공주의 물고기 친구들은 자신들을 구해준 아리아와 왕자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했어요. 우리가 항상 바닷속 세계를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친구들아. 바닷속 친구들도 아리아와 에드워드 왕자의 배를 영원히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또다시 깊고 푸르른 바닷속으로 자유롭게 헤엄쳐갔지요. 아리아와 왕자의 착한 마음씨와 용기 덕분에 바닷속 왕국에는 평화가 찾아왔고 땅에도 평화의 기운이 퍼져나갔어요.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Here's my home, deep blue sea. Everything is fun, friends with me. The king called me the little mermaid, the very best daughter of the king of the sea. Just look around, you will see the joy, a beautiful life and the ocean roar. Just look around, you will see the joy, a beautiful life and the ocean roar. Starfish, octopus, and dolphins are all around. Now we are dancing in the moonlight. The deep blue sea is my safe place, where my family is hidden from the waves. Just look around, you will see the happiness. We are all together and life sparkles. Just look around, you will see the happiness, We are all together and life sparkles.
작은 인어공주의 비밀. 아주 먼 옛날 바닷가의 가장 아름다운 성에 아리아 공주와 에드워드 왕자가 살고 있었어요. 저녁이면 그들은 성의 부두를 따라 걸으며 함께 해가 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지요. 그리고 아침이면 바다에서 헤엄을 치며 아침 해를 즐겼어요. 이 왕국의 그 누구도 아리아 공주가 사실은 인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죠. 에드워드 왕자만 알고 있었어요.
아리아 공주, 결국엔 백성들이 당신이 인어란 걸 알게 될 텐데 왜 비밀로 하는 건가요?
모든 사람이 왕자님처럼 마음씨가 곱진 않으니까요. 사람들이 제가 인어라는 걸 알게 되면. 인어공주 아리아는 자신의 비밀을 말하려고 할 때마다 그녀의 아버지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딸아, 인간들은 위험한 존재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한단다.
어느 날 아리아와 성의 하녀인 그녀의 친구는 바닷가를 따라서 걷고 있었어요.
얍, 대기, 어서 달려가서 물어오렴. 그렇지? <laughs> 대기가 공주님을 정말 잘 따르는 것 같아요.
맞아, 굉장히 충성스럽고 상냥한 개야, 릴리.
공주님, 괜찮으시다면 제가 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래, 뭐든지 물어보렴.
성의 하인들이나 제 친구들, 그리고 사람들 모두가 공주님이 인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사실인가요?
인어공주는 릴리의 말에 충격을 받고 말았어요. 아리아는 곧바로 바닷속에서 지냈던 자유롭고 아름다운 기억들을 떠올렸답니다. 아니야. 그건 말도 안 돼. 난 너처럼 사람이라고. 그저 수영하는 것도 바다 생물들을 보는 것도 너무나 좋아할 뿐이야.
죄송해요, 공주님. 모두가 물어보길래 저도 궁금했거든요.
난 괜찮아, 릴리.
실례지만 전 이만 성으로 돌아가서 하던 일을 마저 끝내도 될까요?
좋아, 대기 이리 와. 릴리가 떠난 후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는 그녀의 개 대기와 함께 부두로 향했어요. 정말이지 속상해. 친구들에게도 사실대로 털어놓을 수가 없으니까 말이야. 대기. 대기는 바다를 가리키며 몇 번이고 짖어댔어요.
대기야, 바닷속으로 가서 친구들을 만나보면 좋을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구나. 릴리는 성의 복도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바람을 좀 쐬려고 성의 발코니로 나오던 참이었어요. 릴리는 부두에 있는 아리아를 내려다보았죠. 때마침 아리아는 바다로 뛰어들려고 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릴리는 아리아의 다리가 인어의 꼬리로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너무나도 놀라고 말았죠. 릴리는 신이 나서 걸음을 재촉해 성을 나왔어요. 도저히 자신이 보았던 장면을 믿을 수가 없었지요. 릴리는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자신이 보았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한편 인어공주 아리아는 깊은 바닷속 왕국으로 가서 그녀의 아빠인 포세이돈, 언니들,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인 작은 돌고래 친구 돌피를 만나고 있었어요. 돌피는 항상 아리아의 말을 잘 들어주었죠. 돌피, 사람들에게 내가 인어라는 말을 하기가 무서워.
뭐 때문에 두려운 거야, 아리아?
사람들은 에드워드만큼 이해심이 넓거나 마음씨가 곱지 않거든.
그래. 하지만 넌 사람들에게 항상 잘 대해주었잖아. 그러니 사람들도 너를 해치려 하지 않을 거야. 넌 인어이면서도 운이 정말로 좋으니까. <laughs> 사람들도 이해를 해주지 않을까?
<laughs> 네 말이 맞아, 돌피야. 물론 이해해 줄 것도 같아. 아리아가 작은 친구 돌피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동안 릴리의 친구들이 그녀의 말을 믿지도 않았고 릴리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아리아 공주가 인어라는 사실을 내가 증명해 보이겠어. <laughs>
바다가 저녁 노을로 물이 들 때쯤 릴리는 아무도 몰래 유리 상자를 들고 부두로 나가 인어공주 아리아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릴리는 친구들이 자신을 비웃은 것도 아리아 공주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사실도 굉장히 속이 상했어요. 잠시 후 수면에는 물결이 일었고 릴리는 부두의 끝까지 유리 상자를 끌고 나와서 물속으로 빠뜨렸죠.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는 물속에서는 거의 보이지도 않는 릴리가 부두에서 내려보낸 유리상자를 미처 알아채지 못하고 헤엄을 치고 있었어요. 막 사람으로 변하려고 했지만 물속에 있는 유리상자에 갇혀버리고 말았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미처 깨닫기도 전에 유리상자의 뚜껑은 닫혀버리고 말았어요. 도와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도와주세요. 릴리는 밧줄이 당겨지는 걸 느끼고 유리상자를 바다에서 꺼내어 부두에 올려놓았어요.
아리아는 릴리를 보는 순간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릴리, 릴리, 나 좀 구해줘. 어서.
미안해요, 아리아. 당신은 인어였으면서 저에게 거짓말을 했잖아요. 제가 거짓말쟁이가 아니란 걸 친구들에게 증명해보여야 해요.
릴리는 유리상자를 끌고서 아무도 없는 바닷가로 향해 갔어요. 아리아는 상자에서 나오려고 애를 쓰고 또 썼지만 너무 단단히 잠겨 있어서 도저히 도망을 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친구들도 바닷속 친구들도 부를 수가 없었답니다. 마침내 아침이 밝아왔어요. 릴리는 일찍 잠에서 깨어 친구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재빨리 천으로 유리상자를 덮어놓았죠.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천에 둘러싸여 밖을 내다볼 수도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 두렵고 무서웠죠. 릴리의 친구들은 마침내 해변에 도착했어요.
내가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는 증거가 있어. 아리아 공주를 보라고. 그동안 우리에게 인어라는 사실을 숨겨온 거야. 바로 공주가.
릴리의 친구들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눈을 깜빡이지도 못할 만큼 충격을 받았어요. 그들은 가까이 다가가서 정말로 아리아 공주가 맞는지 확인해 보았지요. 그리고 다시 한번 놀라고 말았어요. 한편 사건이 벌어지고 있을 때 사악한 바다의 마녀 베가가 바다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이 상황을 유리하게 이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아리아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이건 정말이지 완벽한 기회인 것 같군.
베가는 자신의 문어다리를 물 밖으로 내밀어 해변을 향해 쭉 뻗었어요. 그리고는 아리아가 갇혀있는 유리상자를 움켜잡았답니다. 릴리와 친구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했어요. 그리고는 당연히 굉장히 겁을 먹고 말았죠. 아리아는 유리를 두들겨 보았지만 도망칠 수가 없었어요. 베가는 작은 인어공주 아리아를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갔고 하녀는 우두커니 서서 그저 바라만 보았어요.
안 돼! 안 돼! 문어인간이 우리나라의 공주님을 납치해갔잖아!
베가는 물속으로 가져온 유리상자의 뚜껑을 열고는 인어공주 아리아를 풀어주었어요. 베가, 나를 구해주다니 친절을 베풀어주어서 정말로 고마워.
<laughs> 맞아, 작은 인어공주야. 내가 너를 구했어. 그러니 바닷속 보물을 차지할 수 있는 열쇠를 가져다 줘야겠어.
뭐라고? 말도 안 돼.
안 되긴!
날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하지만 깊은 바닷속 왕국 보물의 열쇠를 내줄 수는 없어. 친구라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친절을 베풀어야 하는 거야. 안 그래, 베가?
아리아의 말에 화가 난 베가는 다시 유리상자에 인어공주를 가두려고 했어요. 문어발에서 나온 먹물공을 아리아에게 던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작은 인어공주는 바다의 마법의 힘을 이용해서 먹물공을 막아냈고 베가의 위험한 문어발들을 바다 아래의 모래 속으로 묻어버렸답니다. 널 찾아내고 말 거야. 아리아, 넌 나에게 빚을 진 거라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친절을 베풀어야 하는 거야. 알겠어, 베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친절한 친구가 되는 법부터 배우도록 해. 아리아는 땅 위로 돌아온 후 릴리가 자신을 얼마나 끔찍하게 대했는지가 떠올라서 몹시도 슬퍼졌어요. 아리아는 곧바로 에드워드 왕자에게로 가서 일어난 모든 일을 털어놓았지요. 그리고 나서 그들은 릴리를 불러들였어요. 릴리, 사실대로 말하지 않아서 정말 미안해. 난 인어야. 하지만 이곳과 바다가 모두 내 고향이야. 그리고 난 바다 친구들도 이곳 사람들도 모두 사랑해.
내가 너무 못되게 굴었어요. 공주님 정말로 죄송해요.
다음날 아리아는 마침내 자신이 인어라는 사실을 모두에게 밝혔어요. 왕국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까지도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많이 기뻐했답니다. 왜냐하면 이젠 땅 위의 나라도 바다도 모두 지켜줄 수 있는 아름다운 공주가 생긴 셈이었으니까요.